경신일주 한여지동이네요. 셉니다. 근데 사신 합평을 하죠. 돈 버는 아니면 여자가 가지고 온 합 배우자의 자신의 역마성 끌려가는 수술수 이런 부분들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. 경자일주 천간지합 지지로 자수가 몰래 무계합하는 거죠. 경호처럼 이렇게 뭐 드러내놓고 애정행각하고 돈 버는 행각하는데 경자일주는 몰래 무계합으로 심상치 아니한 일들이 생겨날 수 있다. 돈은 되는데 돈 되니까 또 뭐가 들어온다. 남자 입장에서 여자가 들어오고 여자 입장에서 남자도 들어올 수 있다. 좋은 겁니다. <laughs> 경진일주 진토의 안방에서 나왔단 말이야. 내 배우자 궁에서 나왔다. 나를 장생시켜주는 남자, 남편이 돈 벌어주는 것, 나를 사화편관으로 스트레스 준다. 여자가 돈 벌어주면서 또 남자 입장에서 스트레스 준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진토는 임묘진에서 사오미로 바뀌어가는 경금 입장에서는 을목이 돈이고 여자이긴 한데 욕지의 돈이기 때문에 편관이고 불안하기도 하고 불편하고 그렇습니다.